이제 공유결합 물질을 볼 거예요. 먼저 물을 볼 텐데요. 물의 화학식은 H2O입니다. H 두 개에 O가 하나 있는 공유결합된 물질이죠. 전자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산소는 원자 번호가 8번입니다. 그럼 8개의 전자가 있겠죠. 전자 배치를 해보면 안쪽에 2개, 그리고 바깥쪽에 6개. 마지막 껍질에 8개를 가지고 있어야 안정할 텐데 6개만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이번에는 수소를 그려볼게요. 수소는 원자 번호가 1번이고요. 전자는 하나씩 가지고 있죠. 수소도 마찬가지로 전자 2개를 가져야 첫 번째 껍질을 채워서 안정해질 텐데 현재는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얘네 둘 다 비활성 기체와 같은 안정한 전자 배치를 이루고 싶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바로 서로 전자를 공유하기로 하는 거죠. 수소는 전자 하나만 더 있으면 안정해지고요. 산소는 전자 2개가 더 있으면 안정해질 거예요. 그래서 수소가 제안을 합니다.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전자 하나 가운데다 내어놓을 테니까 O, 너도 가운데다 전자 하나 내놔. 그래서 우리 그 두 개를 서로 공유하고 있자. 마찬가지로 이쪽 수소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전자 하나 내어놓을 테니까 산소 너도 하나 내놔. 그래서 그 두 개 공유하고 살자라고 하는 거죠. 결국 따지면 수소는 산소 거 하나, 지 거 하나 이렇게 갖고 안정해지려고 하는 거고요. 이쪽 수소도 마찬가지로 지 거 하나랑 산소 거 하나를 자기 것처럼 생각해서 안정해지려고 하는 거예요. 산소는요, 자기 거 6개에다가 수소가 공유해주는 이 두 개도 자기 거라고 생각하면 8개를 채우기 때문에 안정해지게 되는 거죠. 그 결과 얘네들은 공유결합 물질을 형성하게 됩니다. 어떻게 그리면 되느냐? 산소는 8번이라고 했었고요. 안쪽에 두 개의 전자가 있고 바깥쪽에 6개를 그릴 텐데 하나는 이쪽에서 하나는 수소랑 공유를 하기로 했고요. 이쪽에서도 수소랑 하나 공유하기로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4개를 채워주면 되겠죠. 이번에는 수소 그려볼게요. 수소는 원자 번호가 1번이고요. 전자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이걸 산소랑 공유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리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이라는 공유결합 물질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O와 H 사이에 전자쌍이 공유되어 있어요. 이렇게 서로 공유하고 있는 전자쌍을 뭐라 부를 거냐면 공유전자쌍이라고 할 거예요. 그럼 물 분자의 공유전자쌍은 몇 쌍이 있나요? 여기 한 쌍, 여기 한 쌍 해서 두 쌍이 있겠죠. 그럼 물 분자에서 혼자 놀고 있는 전자들도 있어요. 여기 공유되지 않은 전자들도 있죠. 이 공유되지 않은 전자들을 뭐라 부를 것이냐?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부를 겁니다. 물 분자의 비공유 전자쌍은 두 쌍 있어요. 안쪽 껍질에 있는 이 전자들은요, 화학 반응에 참여하지 않죠. 그래서 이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들은 세어주지 않아도 돼요. 따라서 비공유 전자쌍이 세 쌍이 아니라 두 쌍이 되는 거죠. 각 공유결합 물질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공유결합에서 공유전자쌍이 몇 쌍인지 비공유전자쌍이 몇 쌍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어야 돼요. 이번에는요, 이 물 분자를 조금 더 간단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가운데에 O가 있고요. 양쪽에 H가 있죠. 앞으로 공유전자쌍 한 쌍을 짝대기 하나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면 O와 H 사이에 공유전자쌍이 이쪽에 한 쌍, 이쪽에 한 쌍 있으므로 짝대기 하나, 하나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이 짝대기가 의미하는 게 공유전자쌍 한 쌍이고요. 이렇게 결합선이 하나 있을 때 단일 결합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제 물 외의 다른 공유결합 물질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